자, 사람마다 성장 속도가 다르죠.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키도 어떤 학생들은 초등학교, 누구는 중학교, 누구는 고등학교, 어떤 분들은 그 이후에도 더 큽니다. 이렇게 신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것도 성장 속도가 다릅니다. 그렇다고 영어 학습에도 다를 수밖에 없죠. 잘할 수 있는 나이도 사람마다 다릅니다. 획일화된 영어 교육 방법은 사실 초등학교 때 회화 위주 하다가 중학교 때 구문독해나 단어 암기로, 고등학교 때는 구문독해, 단어 암기, 영어 문제풀이 이런 형식으로 주로 가지요. 중고등학교 18세 이전에 모든 것을 마무리한다라는 그러한 방식은, 이러한 교육 시스템은 여러분들에게 하고 있는 말은 이거예요. 너희들이 알아서 해 뜻이죠. 18세까지 예를 들어서 영어를 못했다면 평생 영어를 못하는 것인가? 18세까지 공부를 못했다면 평생 공부를 못해야 되는 것인가? 인생이 고등학교로 끝이 나고 대학교 가면 인생 모든 게 결정이 나는 것인가? 그렇다면 우리는 18세 이전에 모든 인생이 결정난다? 그 이후에 70대까지 이것처럼 불합리한 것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죠. 당연히 이후의 과정에서 결정되는 사항들이 더 많아야 되는 게 정상적인 거죠. 이 어린 나이에 모든 것이 결정된다는 것은 아이에게 대통령 선거뿐만 아니라 모든 걸 다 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책임이 막중하군요. 자, 하여튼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영어 공부할 때도 중고등학교 때까지 했던 방식을 그대로 하지 마시고 이젠 알아서 하셔야 됩니다. 만약 중고등학교 때까지 했던 방식이 정말, 정말 나한테 맞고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한다면 그것도 여러분들마다 개인차는 있겠죠. 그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Persons, their mind. 개개인의 사람들과 그들의 마음, 정신. Towards integrative theory, 통합적 이론에 대하여. The mediated mind, mediate. 뭔가 영향을 받은 거죠. 우리의 정신세계는 홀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아빠나 엄마, 기타 등등에 의해서 영향을 받죠. 그게 mediate라고 보시면 돼요. Mediated mind. 그렇게 영향받는 그런 정신세계에 대한 통합 이론에 대하여. 자, mental development consists of individual. 자, mental development. 우리 지적 발달은 개개인의 increasingly mastering social codes, signals themselves. 점점 더 사회적인 규범과 그리고 신호들, 그런 것들을 스스로 마스터해가는 과정이죠. 그런 걸로 구성되어 있어요.
Which they can master only. 그들은 마스터할 수 있는데요. Only social situation with. 어떤 사회적 상황에서만 마스터할 수 있어요. Support with more competent individual. 바로 support를 받아야 됩니다. 더 많은 능력 있는 개인들. 즉, typically, 일반적으로 어른이겠죠. 어른의 support를 받음으로써 그런 사회적 상황에서 사회적 규범이나 또 어떤 신호들을 우리 마스터하게 되죠. In this sense, 이러한 점에서 mental development, 정신, 지적 발달은 consists of internalizing social patterns. 뭐를 내재화하는 겁니까? 사회적인 패턴을 내재화하고 그래서 gradually, 점차적으로 becoming responsible actor, 책임 있는 행위자가 되는 거죠. Among other responsible actors, 다른 책임 있는 행위자들 사이에서 또 책임 있는 그런 행위자가 점점 되어가는 겁니다. In Denmark, at the age criminal responsibility. 덴마크에서는 형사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나이가 15, 15세입니다. Which means that 그것이 의미하고 있는 것은 we then say that 우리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겁니다. People have developed sufficient mental maturity. 사람은 충분히 정신적 성숙이 된다. 충분히 정신적 성숙을 발현하게 된다 라고 말하는 거죠. Accountable for their action. 그들의 행위에 책임지는 at this point, 이 시점에 라는 뜻이거든요. 15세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15세 아닙니다. 이거 보더라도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And at the age 18 year old, 18 people, 18세가 되는 사람들은 are given the right to vote, 투표권을 줍니다. Are thereby formally included in the basic democratic process. 그러므로 formal, 공식적으로 포함되게 되죠. 기본적인 democratic, 민주적 과정에 이제 이 아이들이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15세에는 형법에 의해서, 18세에는 투표권 같은 민주적 절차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I don't know. 모르겠어요. Whether this age boundaries are optimal. 이 나이의 경계라는 게 정말 최적화된 게 맞나? 이게 최선인가? 모르겠다는 얘기죠. 그러나 it is clear, 명확한 것은 mental development takes place. 정신의 지적 발달은 일어난다는 거죠. At different rate for different individual. 제가 말하고 싶은 내용이 이 부분입니다. 사람마다요, 개개인마다 개개인의 속도가 달라요. 비율이. 그러니까 사람마다 속도가 다르게 정신의 지적 발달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어떤 분은 대학교 때 더 많이 발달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걸 보더라도 같은 시간에 같이 발달 정도를 따져볼 수는 없는 거죠. And depends especially on the social family environment. 특히 사회 또는 가족의 환경에 따라 달라지죠. They are have been given. 그들이 받는 Therefore, 그러므로 having formal limit for responsibility for specific age, formal limit, 공식적인 한계, 제한을 둔다는 것, 책임에 대한 특정한 나이에 그것은 that apply to everyone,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그러한 것은 somewhat questionable practice, 다소 뭔가 의문이 되는 관행이다. 그렇죠? 뭔가 미심적인 관행이다. 우리도 18세부터는 딱 책임을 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19세부터는 술을 먹어도 되고 이하는 술을 먹으면 안 된다. 이것도 되게 애매하죠. 그렇죠? 딱 정한다는 게. But the question of course, 물론 그 question은 이제 whether it can be done any differently. 물론 그런 의문은 들어요. 그렇다면 될 수 있는가? 어떤 나이든, 그렇죠? Any different. 어떤 나이라도 어떤 나이든 될 수 있는 거 아닌 건가? 그렇죠? 그런 의문은 들긴 하죠. 15세는 되고 16세는 안 되나? 17세는 되나? 어떤 나이 되겠죠? Any different. 어떤 다르게 해서 다르게 차별 두고 할 수 있는가? 그렇죠? 어떤 나이든 어떻게 다르게 하든 되나 안 되나? 이런 것은 항상 의문이 되겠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이러한 학교 영어 교육 시스템에 내가 적응하지 못했으니까 나는 열등한 거라는 생각을 갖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것이 아니라 시기가 다른 거예요. 사람마다. 그리고 좋아하는, 선호하는, 사람마다 선호하는 방식이 달라요. 어떤 분들은 책을 보면서 영어를 배우는 걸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직접 경험하면서 영어를 배우는 걸 더 좋아하고요. 근데 사실은 제일 좋은 건 이거죠. 이건 뭐 정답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우리가 외국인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책과 listening을 주로 할 수밖에 없는 것도 또 사실입니다. 그래서 reading과 listening을 하는데 먼저 규칙을 배우고 단어를 암기해서 번역하는 이 형식에 맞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면 이 방식을 버리고 완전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또 성공 확률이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다, 사실은.